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GS글로벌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S글로벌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재료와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체크해봐야 되겠죠. 일단 GS글로벌 같은 경우는요, 지에스글로벌의 자회사인 바로 지에스엔텍, 네, 여기서 약 삼천억 규모의 대규모 투자 계획과 함께 글로벌 해상풍력에 대한 하부 구조물 사업자로 현재 선정된 바 있죠. 결국 핵심 모멘텀은 전기차와 해상풍력, 네, 신재생 에너지 관련 플랜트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GS글로벌 자회사인 지에스엔텍에 대한 삼천억 대규모 투자, 그리고 글로벌 해상풍력 구조물 사업자로 발돋움하면서 전체적으로 어때요? 네, 신사업 관련 모멘텀을 현재 보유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기술적 분석, 네, 차트를 통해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건 그렇게 좋은 종목인데, 네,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인데 결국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느냐, 그래서 어떻게 수익을 내야 되느냐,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하는 정보 아니겠습니까? 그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내가 돈을 벌 수 있어야 그 종목이 투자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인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다음에 손절가, 이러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매수가부터 좀 체크를 해본다면요, 전체적인 차트 모습을 봤을 때 기존의 네, 고점 매물대 그리고 저점 매물대 우선 이렇게 찾아봐야 되겠고요. 저점 매물대를 이탈했느냐? 네, 아닙니다. 지지를 받았고 그 이후부터 거래량이 폭등했죠. 그렇다면 기존의 저항 구간이었던 라인을 지금 뚫어줬는데 다시 한번 그 매물대를 다시 한번 터치하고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매수가를 잡을 때는요, 이런 매물대를 알아야 되고요. 기존의 갭자리가 나와 있던 부분도 메꿨기 때문에 핵심적으로 눌림 시에 네, 삼천삼백 원 라인부터 네, 분할 매수로 얼마까지 기존에 있었던 삼천백 라인까지 분할 매수 추천드리고요. 손절가 같은 거는 굉장히 짧게 잡을 수 있습니다. 기존의 저점이 깨지는 얼마예요? 네, 맞습니다. 이천팔백 구간 짧게 잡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목표가겠죠. 저는 목표가를 일 차와 이 차 분할 매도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요. 일 차적으로는요, 기존의 고점 이후에 하락 파동이 나왔던 사천 구간, 네, 이 구간이 일 차 목표가로 물량의 반절을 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까지 돌파한다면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어때요? 칠십 퍼센트 이상 되면서 다시 한번 사천칠백 구간 이 구간에 대한 저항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때는 전량 매도로 대응하신다 라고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천 바로 구간과 사천칠백 구간, 그러면 손절가는 이천팔백, 매수가는 삼천삼백에서 삼천백 구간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핵심 대응 가격 전략들 모두 다 오픈해 드렸고요. 모두 메모해 두셨다가 내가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딱 한 주라도 사서 직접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검증하시고 수익이 난다면 제 채널에 구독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구독을 눌러서 구독자가 되면 뭐, 무슨 혜택이 있냐? 네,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준비해 봤고요. 에이아이 알고리즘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식닥터에 대한 무료 사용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식닥터, 네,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잠깐 설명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피씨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일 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피씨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에이아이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피씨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피씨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공구 시부터 공구 시 십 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케이비아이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브이아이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보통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 기능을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삼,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피씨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